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오늘도 이제 하나 얘기하는데, 뭐, 며칠 만에 또 이제, 또 하나 찍거든요. 뭐, 하나 찍는데, 문제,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말은 오늘 하면, 왜 정몽규 회장이 이게 자꾸 연임을 하려고 하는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게 지금 정몽규 회장이 좀 오래 해서 제가 알기로는 뭐, 13년부터 계속 이제 연임을 해가지고 3선 지나고 이제, 4선까지 했잖아요. 4선에도 이제 도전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뭐, 자꾸 연임 그 대한축구협회장은 이제 내려왔, 3선 정도 해먹으면 내려왔도 되는데, 이제 왜 4선 정도, 4선도 넘게 계속 하려고 하나. 뭐, 2차 간단하게 말해서 뭐, 좋아서 하겠지, 뭐 좋으니까. 축구협회장 하니까 좋으니까 뭐 이런 게 있겠지만, 그런 이유도 있지만 뭐 다른 이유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 오늘 제 사견도 얘기하겠는데, 분명히 얘기해서 뭐 좋아서 했는데 그게 단순하게 좋은 게 아니고 뭐 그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몽규 회장이 왜 이렇게 요새 좀 사람들 축구 팬들을 막 열받게 했잖아요. 얼마 전에 홍명보 감독 선임을 통해서 이제 좀 사람들을 좀 열받게 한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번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또 정몽규 회장이 또 이제 연임을 하면서 또 사람들 실망시켰잖아요. 열받게 분노하게 뭐 실망시켰는데 아무튼 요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아, 자, 사실 이제 정몽규 회장이 자꾸 연임을 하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번에 홍명보 감독 선임도 말이 많았고, 클린스만 감독과 또 그 클린스만 감독 선임도 그렇고, 또 클린스만 감독 경질했을 때도 그 말이 많았고 말이죠. 또 지금 홍명보 감독 선임했을 때도 많은데, 물론 지금 당연히 이게 축구협회가 축구가 이제 축구 대표팀이 뭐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성적을 내가지고 그래도 뭐 분노가 약간 수그라들게 했는데, 또 정몽규 회장이 또 뭡니까? 연임을 계속 하려 해가지고 얼마 전에 말도 뭐 돌려서 얘기해가지고 뭐 좀 사람들 분노하게 했거든요. 결국은 이제 뭐 계속 하겠다 이런 의도인데, 자, 정몽규 회장이 왜 축구협회장을 계속 하려는 의도가 뭐라고 보십니까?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 물론 제 사견도 보면 물론 그 정몽규 회장한테 직접 물어봐야 되겠죠. 물어봐야 되는데 분명히 두 가지 가장 큰 핵심 두 가지가 있고, 첫째 정치적인 문제하고 일단 그 뭐 사업적인 문제 이런 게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거 자체가 단순한 문제 아니다 말이야. 그러니까 축구협회장 계속 하면서 이제 분명히 자기한테 지금 정몽규 회장이 지금 현대산업개발의 그 회장인데 말이야.
사실 사계 회장인데 분명히 자기가 이제 노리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 두 가지 정치적인 문제하고 이제 사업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이 두 가지인데 한번 얘기해 볼게요. 한번 얘기해 보는데 가장 큰 뭐 우리가 답이 나오죠. 답이 뭐냐면 이제 자기 사촌 되는 이제 정몽주 회장. 정몽주 회장 아마 사촌일 겁니다. 정몽규 회장하고 옛날 피파 부회장 했던 정몽준하고는 아마 사촌일 겁니다. 아마. 근데 이제 아마 정몽준 <laughs> 회장 보면 이 하는 거 보면 왜 정몽규 회장이 축구 회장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나온단 말이에요. 왜 지금 정몽준 회장이 옛날에 뭐냐면 그 피파 회장을 했어요. 피파 회장도 했고 피파 부회장 했지. 옛날 피파 부회장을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인정도 많이 받았어요. 뭐 물론 그 전부터 국회의원 했긴 했는데 국회의원은 육선했죠. 정몽준 회장이 국회의원 육선도 했고 피파 회장도 하면서 뭡니까 2002 월드컵 하는 데에 있어서 상당히 기여를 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다 인정을 받고 그 정몽준 회장이 그것 때문에 이제 대권도 한번 도전했잖아. 대권도 물론 이제 노무현하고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 그때 후보하고 이제 이렇게 결국 연대를 했지만 막판에 뭐 그 하루 전날에 그러니까 투표 하루 전날에 그 연대를 끊었긴 했지만 정몽준 회장이 뭡니까 확실히 이제 대권까지 도전할 정도로 이제 좀 많이 컸거든요. 그때 그리고 피파 부회장도 했습니다. 피파 부회장도 해가지고 그러니까 2002 월드컵 유치하는 데나 뭐 이렇게 성공적으로 우리가 2002 월드컵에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우리나라 대표팀 성적을 확실히 내 4강 성적을 내는데 기여한 건 사실이고 또 피파에서도 우리나라 국제 한국 축구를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일을 많이 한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그리고 국회의원 6선도 했고 말이요. 국회의원도 6번이나 해먹었다지. 그것도 연속으로 6번 해먹었는데 아마도 그 정몽규 회장이 아마 정몽준 피파 회장이 했던 걸 그걸 전철을 밟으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봐서 제가 봐도 그게 확실하거든요. 맞아요. 아마 여러분도 아마 좀 생각이 깊고 사려 깊은 분들은 아마 제 얘기 들으면 확실히 동의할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몽규 회장이 제2의 정몽준을 꿈꾸고 있다. 이거라 보면 돼요. 맞아요. 그거 맞다고. 그러니까 축구협회장을 해야지 뭔가 자기가 뭐 정치적이나 아니면 뭐 이게 정치적으로 이제 뭡니까 정치적인 어느 계산도 할 수 있잖아. 뭐 사실 뭐 물론 정주영 회장이 옛날에 대권에 도전했다 실패한 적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정몽준도 물론 대권에 도전 실패했는데 정몽규 회장도 아무튼 뭐 국회의원도 해먹고 싶고 좀 이제 정치적으로 좀 자기가 욕심이 있는 것 같은 건 아마 사실 같습니다. 물론 뭐 당사자들 뭐 얘기해봐 모르지만 뭐 그 사람 마음을 얘기는 안 해봐서 모르지만 아무튼 그런 욕심이 있는 건 사실이란 말이야. 근데 맞아. 아무튼 이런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 내가 봤을 때 정몽규 회장이 제2의 정몽준을 꿈꾸고 있다. 요것도 맞단 말이야. 분명히 맞아요. 그 정몽준 회장도 지금 얼마 전에 예전에 한나라당 다시 아니 옛날에 뭐 한나라당인가 그쪽 입당해가지고 뭐 어떻게 했다던데 지금 어떻게 되는지 잘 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정몽준이 정몽규 회장이 제2의 정몽준을 꿈꾸는 거 그거 맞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두 번째 이유는 아마 그게 경제적인 문제가 있단 말이야. 자기가 이제 현대산업개발의 회장으로서 이제 사실 현대가 이제 뭡니까, 이 축구협회에 영향을 많이 끼쳤죠. 물론 요새 시민구단 이게 많이 생겨졌지만 그 현대의 그 힘이 약해지겠지만 옛날에 프로구단 한 8개, 뭐 9개 이렇게 좀 적었을 때 말입니다. 지금 시민구단 많아지고 한 20몇 개 있잖아. K1 리그하고 K2 리그 다 합치면 20개 정도 되는데 20개 좀 넘잖아요. 근데 옛날에 현대가 힘이 정몽준 회장 피파 전 부회장 그 역할도 있었지만 왜냐면 현대가 그 대한축구에 영향을 행사할 수 있었던 게 옛날에 프로축구단이 10개가 안 됐을 때 그때 프로축구단 3개를 현대가에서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부산 아이콘즈 현대산업개발 맞죠? 그다음 제 울산현대 현대중공업 맞죠? 그다음 제 전북현대 현대자동차 이렇게 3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대한축구협회나 아니면 K리그에서 좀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게 맞아요. 그런 것도 있었기도 옛날에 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현대가의 좀 대한축구협회나 K리그가 좀 이게 도움을 받은 건 사실이거든요. 엄연히 사실이에요. 그래 지금 뭐 이렇게 그러니까 현대가가 좀 이렇게 좀 이게 축구에 영향을 행사하고 거기에 좀 이렇게 뭐 인맥을 다진다든지 자기 영향을 행사하는 것도 정말 사실이단 말이야. 근데 그게 문제는 뭐냐면 이제 그 피파, 그러니까 피파가 단순한 게 아니라는 걸 생각하시면 돼요. 피파, 그러니까 피파가 세계축구연맹이 이게 단순한 게 아닌 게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정몽규 회장이 이제 경제적인 노림수가 있는 게 경제적으로도 그쪽 돌파구를 통해 피파하고 연결돼 가지고 이제 대한축구를 계속 해가지고 피파로 내가 피파 임원이나 뭐 피파 부회장 이런 걸 함으로써 자기가 뭡니까 이렇게 뭐 사반대나 사반대 없이 뭐 도움이 될 거라 아마 그런 생각을 할 거단 말이에요. 인맥도 넓히고. 그러니까 클린스만 감독 데리고 사실 그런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클린스만이 단순히 그 축구 선수가 아니고 그 피파나 아니면 이렇게 세계 축구에 아무튼 클린스만이 역시 옛날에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옛날 스타플레 출신이거든요. 근데 분명히 스타플레 출신입니다. 스타플레 출신이고 옛날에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아마 알 겁니다. 우리나라 한국에서 94 미국 월드컵에서 골을 넣었어요. 골도 넣을 정도로 유명한 선수, 독일의 스타플레 출신인데 그 사람 데리고 온 것도 분명히 맞다. 그 정몽규 회장이 뭡니까? 그 클린스만의 그 세계축구연맹, 세계축구의 연맹의 그 뭡니까? 축구, 세계축구나 세계축구연맹 아니면 독일 쪽에 이제 독일 축구의 인맥을 좀 연결하려는 이런 것도 얼마나 의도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아마 정몽규 회장이 피파에 이게 뭡니까? 이렇게 좀 피파에 손을 뻗고 영향을 끼치고 피파의 뭔가 피파의 인적 교류라든지 인간관계를 이렇게 넓히려고 하는 그런 의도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 그런 부분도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파라는 게 단순한 돈이 아니라 피파는 세계축구연맹인데 수많은 뭡니까 스폰을 가지고 그 스폰해주는 게 누굽니까? 대부분 기업이단 말이야. 세계 유명한 대기업들이 보통 보면 이 피파를 스폰하고 있고, 또 동시에 뭡니까? 우리가 피파가 그 모이잖아요. 월드컵이나 이거 하면 모이는 게 뭡니까? 그 각국의 축구 대표팀이나 축구협회를 지원하는 게 보통 그 자국의 뭡니까? 자국의 뭐 유명한 대기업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뭡니까? 그게 그러니까 피파로 가면 대한축구협회를 통해서 회장을 통해서 피파로 가버리면 뭡니까? 자기가 이제 뭡니까? 그 세계 유명한 그런 대기업들과 기업들하고 뭡니까? 이게 인맥을 형성할 수 있고 자기가 뭐 그게 이제 손을 뻗칠 수가 있지. 그것도 맞. 그럼 그게 뭡니까? 인맥을 형성하고 사업 인맥을 형성하고 유명 대기업들하고 손을 뻗는다, 손을 잡고 사볼 수도 있고 영향을 행사할 수도 있고, 뭔가 자기 이제 현대산업개발이 이게 뭡니까? 자기 회장을 맡고 있는 현대산업개발이 사업하는데 확실히 유리한 건 얼마나 유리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맞다. 요 부분 다시 노린 건 맞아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분명히 말해서 이 정몽규 회장이 그런 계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거 안 무너지는 건 맞단 말이야. 맞아. 아까 말한 피파가 단순한 조직이 아니다. 피파가 스폰서 이런 거 다 합치면 분명히 이게 기업들에게 교류나는지 나중에 뭐 거래할 때나 당연히 우리가 사업해 보신 분들 알 거잖아요. 사업해 보신 분들 뭐냐면 내가 아는 사람이 많고 뭐 어디에 뭐 내가 발이 뭐 인맥이 있다, 연고가 있다 이런 자체가 확실히 틀리거든. 그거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좀 틀립니다. 사업할 때도 마찬가지. 저도 서울에서 한 1년 있어봐서 한 1년 정도 몇 년 있어가 아는데 제가 서울에 연고가 있어요. 뭐 지금도 마찬가지 한번 찾아가면 인사도 드리고 뭐 얘기도 할 수 있거든. 근데 내가 연고도 없는데 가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틀리거든요. 확실히. 그게 확실히 다른 문제단 말이야. 아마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맞아. 내가 뭐 어디 가서 뭐 연고가 있다, 좀 인맥이 좀 있다, 아는 사람도 좀 인맥이 있다. 뭐 그렇게 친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옛날에 좀 어느 정도 말이 통하는 사람들하고 좀 있다는 자체가 그게 좀 있고 없고 잘 차이 크단 말이야. 그 자체 맞다고 사업하는 사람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이런 것도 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 맞아요. 그러니까 정몽규 회장의 이런 부분도 한번 좀 제가 말할 때 이런 부분, 제가 방금 말했던 이런 부분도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을 약간 조리게 못했는데 아무 정몽규 회장도 좀 회장님도 좀 <laughs> 이제 욕심을 좀 그만 부렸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봤을 때 맞아요. 욕심을 사람이 욕심을 부리면 적당히 부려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너무 많이 부리면 이게 문제 생깁니다. 분명히 문제 생깁니다. 분명히 문제 생깁니다. 그리고 사람들 자체가 옛날 다른 동생 말하지만 옛날하고 틀어진 게 사람들이 단순 무시하는 게 아니다 말이야. 옛날에 까라면 까고 하라면 하고 뭐 강압적으로 이런 것도 아니고 또 정몽규 회장 요새 그 정몽규 회장을 비롯한 대한축구협회가 아직도 그 옛날 같은 사고방식 못 버리고 아까같이 까라면 까라 군사문화 같은 이런 사고방식 못 버리고 있고 그냥 이 시간이 지나면 좀 우리나라 국민들이 좀 잘 까먹잖아요. 사실 우리나라 좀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잘 까먹어. 그래야 좀 시간이 지나면 이 적절히 해결되지 이런 거 하는데 이런 생각하는데 아마 좀 옛날하고 좀 틀릴 겁니다. <laughs> 분명히 사람들이 옛날에 틀릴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까먹는데 요새 젊은 사람들 SNS 이런 게 많아가지고 분노가 다시 뭡니까? 옛날에 그냥 신문이나 이런 게 안 나오면 그냥 자연스럽게 있는데 요새는 SNS나 인터넷 이런 게 발달돼가지고 한번 그 터지면 또 터집니다. 계속 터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동영상 맞지만 축구협회가 왜 분노하는지에 대해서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정몽규 회장도 내가 봤을 땐 회장도 이제 물러나야 된다 생각합니다. 저도 맞아. 이제 욕심도 적당히 부려야 되고, 아무리 자기가 뭐 추구한 거 있고 뭐 어떤 내가 모델 있잖아. 내가 바라보는 사람이나 뭐 자기도 정몽준 회장처럼 되고 싶다는 그런 꿈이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게 사람마다 틀립니다. 그게 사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고 사람의 그릇이 틀리거든. 사람마다 뭐 그게 왕도 아무나 되는 게 아니잖아. 맞아, 똑같아요. 그래 맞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정몽규 회장이 이제 욕심 부리고 이제 물러날 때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래 물러날 때 박수 칠 때 떠날 때 그게 좋은 것 같지. 맞아요. 그게 자꾸 이렇게 지저분하게 떠나버리면 뒤끝이 좀 안 좋아요. 분명 맞아요. 사람이 박수 칠 때 떠나라 그 말이에요. 맞다. 그래서 저도 정몽규 회장님은 그냥 이번에 삼선까지만 하시고 그냥 물러났으면 좋겠습니다. 대한축구협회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 말이죠. 이상입니다.